즐거운반딧불입니다. 어, 즐거운반딧불이 근처에 어, 걷기 좋은 데가 있거든요. 저희들은 구청 뒤에 있고요. 어, 그 녹번역에서부터 어, 걸어서 오실 수 있어요. 사 번 출구로 나오셔가지고 초등학교 지나서 배스킨라빈스 골목으로 쭉 들어가시면 녹번 복지관 지나서 즐거운반딧불이가 있습니다. 그냥 사람 사는 곳이에요. 어, 저희 카페 그냥 낯선 분들이 오시기 시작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에, 카페 뒤쪽에 있는 공원 한번 가보시라고 에, 사진 몇 장 올려드릴게요. 여기 사진이 몇, 여러 장 있는데 에, 보시는 것처럼 거창한 곳은 아니에요. 에, 한 오 분 정도 걸었다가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잠시 휴식하실 수 있고요. 오솔길도 있어요. 그러니까 힘드시니까 에, 커피 한 잔 가지시고 올라가셔서 잠시 앉았다가 아, 그늘도 있어서 아, 잠깐 휴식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. 정상으로 가시면 아, 잠깐 쉬실 수 있는 곳이 있고 건너편으로 아, 북한산도 보여요. 아, 내려오실 땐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네, 그냥 한적하게 있는 카페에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즐거운반딧불입니다.